자, 대단히 반갑습니다. 다시 돌아왔습니다. 휴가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꿀팁을 몇 개 드리자 시조새 한 분 모셔왔습니다.
시조새 김백중입니다.
이제 휴가니까 휴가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
네.
휴가 갈 때 책을 바리바리 싸들고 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힘들지.
그치?
뭐하러 그 바리바리 싸가지고 형이 공부에 대한 강박이 좀 있었어. 그래서 가족들끼리 모여가지고 고스톱을 치잖아.
고스톱.
옆에 책 펴놓고 고스톱 쳐. <laughs> 한번 딱 치면 자기 돌아올 때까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책 보고 공부한다고 조졌습니다.
예. 네. 조지입니다, 여러분.
예.
들으셨죠? 예. 휴가철 다녀오시는 분들은 깔끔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가서 좀 휴식도 취하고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
한 가지 일만 하세요. 한 가지. 놀던가 공부를 하던가.
기차간에서도 책 안 보셨으면 좋겠고. 자, 휴가 가시는 분들은 깨끗하게 잘 다녀오시라.
휴가 가세요. 잘 다녀오세요.
두 번째, 강의 밀린 분들 꽤 계시잖아요. 강의 밀린 분들에게 드릴 만한 팁. 저 일주일 동안 휴가니까.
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지금. 밀리지 마세요. 밀다고 이렇게 밀리지 말고 이렇게 딱 이렇게 계속 <laughs> 받아쳐.
예. 저희 조언이 이렇게 퀄리티가 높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강의 밀리시면 안 됩니다.
예.
그럼 내가 미는 건가요, 이렇게?
안 밀리게만 버티고 있는 거지.
버티면 되죠.
예.
그동안에 밀렸던 것들 저희 강의 추가 업로드 되는 거 없으니까 강의 들으시고, 그리고 뒤늦게 시작하시는 분들 또 일주일 동안 강의 몰아듣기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?
강의 밀린 사람들이 근데 일주일 만에 밀린 강의 다 들을 수 있을까?
그럴 순 없겠지만.
휴가 갈 사람과 밀린 강의 들을 사람의 기준.
예. 기준.
휴가 갈 사람, 가도 되는 사람.
가도 되는 사람은 평균 50 안 남으면 휴가 가면 안 되는 거예요.
나는 평균 50. 그치. 모의고사가 한 뭐 그래도 50점은 나온다. 네. 그러면은 이제 남은 기간 한 3달 동안 꾸준하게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 지금은 오히려 쉬는 게 좋고
그러면 50이 안 나왔는데 애들이 막 가자고 하면, 아, 애들만 보내고
애들만 보내. 애들만 가라 그러고
성적표 50점 이상 인증하고 휴가 가셔야겠습니다.
50점 안 되면 안 돼요. 공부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공부를 늦게 시작하신 분들, 늦게 시작해가지고 이제 강의가 밀렸다든지 꼭 필요한 강의였는데 뭐 그런 분들이면 알아서 공부하겠지.
아, 늦게 시작하신 분들.
아마 그런 분들이면 미리 계획 세웠을 거예요.
예, 예.
하려고.
좋습니다. 기준점 잘 잡아서 잘 결정하시고. 사실 요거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건데, 특정 과목이 부족한 분들이 계실 수가 있잖아요.
그렇죠.
중개사법이 좀 딸린다든가, 뭐 공법이라든가, 개론이라든가. 그럼 한 과목의 점수를 올리기에 또 휴가가 괜찮은 철 아닙니까?
난 저걸 오히려 더 권해요. 그러니까 밀린 거 듣는 것보다 밀린 분들 대부분 다 성적 안 나오거든요.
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니까 특정 과목이 뭐 한 3, 40점밖에 안 되는 과목이 틀림없이 있을 거라고.
네.
그러면 또 미리 야, 난 방학 때 전 과목 다 공부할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또 모든 것을 공부하는 건 아무것도 공부 안 하는 거랑 똑같아요.
맞습니다.
어쨌든 특정 과목이 확 떨어져 있다 그러면 이제 그 과목 한 놈만 일주일 내내 패는 걸로.
정말 동의합니다.
정말 동의.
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은 특강 해놓은 게 있을 거라고, 그 과목이.
일일 특강 기존에 저희가 진행했던 테마 특강들이
테마 특강 같은 게 그게 전범위를 다 아마 한 8시간 정도의 강의를 해놓은 걸 거니까 그거를 봐. 보고 난 다음에 익혀. 그리고 다음 날 또 봐, 그걸. 그리고 또 익혀.
하나만
그거 하나만. 그리고 또 봐. 또 익혀. 그거 하나가 얼마짜리지? 인강 같은 게 7만 원.
7만 원.
그러면 7일 동안 7번 보면은 7, 7, 49, 49만 원 벌은 거잖아, 그게.
아, 정말 기적의 논리지만 맞는 말입니다.
그러니까 그런 공부를 하시라고요. 그래 놓고 막 익혀놓으면 그 과목 무조건 올라갑니다, 성적이.
네, 한 과목만 그냥 조진다?
조진.
그 조지는데 어떤 과목의 중요도 순서가 있을까요? 전체적으로 점수가 낮으면?
전체 다 낮으면?
네, 뭐부터 조지는 게 제일 좋을까요?
그건 곤란한데. <laughs> 전체 다 낮으면.
그래도
예를 들면 세법보다는 공법 둘 다 싫어. 그러면은 아무래도 점수 비중이 큰 공법 쪽이 나을 거고, 그 다음에 뭐 알아서 이제 그런 것들은 하시면 될 거예요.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저기 좀 올려줘요. 내가 이번 방학 때 한 과목을 이런 식으로 조졌다. 조지고 난 다음에 시험을 딱 쳐봤더니 점수가 이렇게 올랐더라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면 한번 거기에 그런 거를 뭐라 그러지? 자기 한 거를 경험치를 이렇게 올려놓는 거.
인증.
인증이라 그럽니까?
네.
어쨌든 뭐 그거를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.
그런 것도 괜찮겠다 얘기 듣다 보니까 한 과목을 딱 계속 공부한 다음에 마지막 날 그 모의고사 한번 보는 거예요. 그 과목을.
그렇지. 그러면 이제 점수가 확 올라와 있을 거예요. 딱 시험 한번 쳐봐봐요.
예.
그게 만약에 올라가잖아? 그럼 나머지 과목도 아, 이렇게 하면 되네? 싶어가지고 자신감이 확 생기고 나머지도 그런 식으로 또 할 수 있거든요. 그럼 또 하면 돼.
Q&A 같은 데 보면 이제 뭐 하는 게 좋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면서 기출 얘기도 많이 하시던데 기출도 좋긴 한데 7주, 8주 분량이 좀 많잖아요. 그러니까 말씀하신 저희 이미 거의 6월달 정도에 진행했던 테마 특강들, 자기가 듣는 선생님의 테마 특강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뭐 익힘장, 뭐 천지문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 뭐 덕수쌤 모아마 이런 것처럼 그 테마 특강을 아직 안 들으셨던 분들은 사실 요 휴가 기간 일주일 동안에 그 하나의 테마 특강을 듣기에는 정말 최적기거든요.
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
천지문이 지문이 1000개니까 한번 쫙 듣고,
천지문 특강 몇 시간짜리?
천지문 특강은 한 7강 정도 되죠.
그러니까 7시간이면 하루 날 잡으면 뭐 1.4배속으로 하면 한 5시간만 딱 투자하면 쫙 다 들을 수 있거든요.
그렇죠. 그렇죠.
그래서 그걸 한번 들었어. 5시간 투자해서. 그 다음 뭐예요?
그 다음에 저는 이제 천지문 자료 자체가 직접 개인이 또 풀어볼 수 있게끔 돼 있거든요.
예. 예.
그래가지고 답 체크하지 말고 그냥 저는 그거 익히는 게 그거 자체가 익힘장이라고 봐요.
그러면 그걸 쫙 한번 듣고 그 다음에 강의는 들었으니까 그거 가지고 한번 쫙 다시 한번 풀어보고 그러면 하루에 한 8시간 정도?
풀어보고 풀어보고. 네, 강의 한 번만 들으면 되고 그거 한 7번, 8번 풀면은 뭐 기출 키워드니까 굉장히 점수가 오를 것 같아요.
그러면 첫날은 그렇게 했어. 다음
다음날 계속 푸는 거죠. 똑같이.
날은 애들이랑 같이 좀 놀아줘야 돼.
알겠습니다.
그 다음날 똑같은 짓을 또 해. 그 다음날 애들이 또 찡찡거릴 거니까 또 좀 놀아주고, 그 다음날 또 똑같은 걸 해.
그렇지. 그렇지.
그러면 30점짜리가 몇 점이 될까?
아, 30점짜리가 2배 이상 오릅니다. 확실히 오릅니다.
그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성적이 확실히 오릅니다.
네.
여러 개 과목을 동시에 하지 마요. 오늘은 학개론 해보고 내일은 민법하고 그 다음날 또 공법하고 그러면은 효과 역시 다 없어요. 한 놈만 패. 딱 한 놈만.
오케이.
예.
자, 이거 제일 중요한 거였어요, 이 영상에서. 전반적인 점수 향상.
저런 거 없어. 일주일 동안 무슨 너무 전반적인 점수 향상이. 저거 하지 말라고 한 놈만 패라고 전반적인.
그럼 이건 어때요?
예.
7월 3주차, 4주차까지 강의 안 밀리고 쭉 왔던 사람들.
놀아야지.
휴가 계획은 별로 없고 한번 좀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.
예.
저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그런 분들한테는 그럼 7월 1주차부터 단모만 뽑아서 다시 한번 풀어봐라.
좋네.
나쁘지 않죠. 그거 외에도 뭐 사실 자기가 그 정도 점수나 그 정도 수업 따라오셨으면 자기가 하는 공부 스타일이 있으니까 좀 쉬어가면서 그런 걸 좀 반복을 하면 좋지 않을까요? 앞에 거?
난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? 그러면 그건 네가 하는 방식이 옳은 방식이다.
네.
하고 싶은 공부 그냥 하면 된다.
네. 예.
성적 안 나오는 사람들은 시키는 대로 해야 되고 성적 잘 나오는 사람들은 지금까지 했던 게 맞는 거니까 그냥 그대로 하면 된다.
아, 정답입니다. 네.
하고 싶은 걸로.
네. 자, 절대 하면 안 되는 거. 우리 아까 얘기할 때 나왔었는데 점수가 안 나오시는 분들이 불안하니까 오전 공법, 오후 중개사, 저녁 공시 이렇게 계획표 짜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
죽을라고.
<laughs> 그럼 아예 하루에 3과목, 4과목 이렇게.
하루에 그걸 다 한다고 일주일 동안도 하지 마라 그랬는데 안 돼요, 안 돼요. 그냥 일주일 동안 한 과목, 맥시멈 두 과목.
하나로 여러분 집중해서 하시고 이것저것 손대시는 거는 극렬하게 반대하고, 근데 한 과목 공부할 때도 예를 들면 개론 공부한다 그러면 필수서도 보고 기출도 보고 익힘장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자료 하나를 보는 게 더 낫겠죠?
그렇죠. 여러 번 자주.
왜 그 쌤 익힘장도 익힘장 계속 하면 거기 위치가 기억이 나서 답이 보이는 게 있잖아요.
그렇지.
이거 되게 중요하니까 그 하나로만 이렇게 해야 이런 감각들이 다 기억이 나거든요, 문제 풀 때. 그러니까 이것저것 자료 보지 않기. 또 뭐가 있을까?
또 물에 들어갈 때 선크림 꼭 바르고 들어.
아, 여태까지 드린 조언 잘 지키면서 남은 휴가. 사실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대부분은 쉬어야죠. 제대로 열심히 따라온 사람들은.
진짜 정말 수업 다 들으신 분들은 되게 지쳐있을 것 같거든요, 이 시기적으로. 그러니까 휴가도 적당히 즐기시면서 기분 좋은 것도 좀 해야죠. 뭐 하시면서 쉬실 거예요?
나는 제대로 좀 뭐 하고 있나 감시하면서 쉬어야지.
네.
이게 다 보이거든, 지금 이게 수험생들이.
네. 자, 거짓말 하지 마시고 <laughs> 뭐 하시면서 쉬실 거예요?
뭐 아까 이제 나도 이제 계획을 써봤어.
아, 네.
슬슬슬슬. 정리하면은 다섯 자로 한 놈만 패기.
세 글자로 끝.
어우, 좋다.
조지 휴가 한 과목과 함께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
예.
원서 접수도 있습니다. 그 7월 30일 날 저희 박문각 설명회 하는데 그때 원서 접수 얘기도 여러분 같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원서 접수 꿀팁 위해서 설명회도 잘 봐주시고 준비 좀 해놔야죠, 원서 접수.
나는 거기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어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원서 접수.
원서접수 전문가가 아니에요.
예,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사진 준비하시고 큐넷 회원가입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
이쁘게.
안녕.